NIKE가 뽑은 best eleven, 포메이션은 사삼삼이었습니다. 스포츠 브랜드 나이키와 스폰서십 계약을 맺은 선수 열한 명이 공개됐다. 쓰리톱은 비니시우스, 엘링 홀란, 킬리안 음바페. 홀란은 지난 시즌 이피엘에서 서른여섯 골로 단일 시즌 최다 득점의 기록을 깼고, 음바페는 스피드와 득점력을 모두 겸비한 세계적인 윙포워드다. 비니시우스는 레알 마드리드의 핵심 윙어이고, 미드필더에는 케빈 더브라이너(맨체스터 시티), 삼십 대 중반이면서도 맨시티의 기둥 역할을 잘하고 있습니다. 로드리(맨체스터 시티) 역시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고요. 페데리코 발베르데(레알 마드리드) 중앙 미드필더 외에 오른쪽 윙어로도 뛸 수 있는 선수입니다. 포백에는 알폰소 데이비스(바이에른 뮌헨) 소속이고 폭발적인 스피드가 강점인 풀백입니다. 로날드 아라우호(에프씨 바르셀로나) 주축 센터백이고요. 버질 반데이크(리버풀의 주장, 주앙 칸셀루(에프씨 바르셀로나), 펩 과르디올라 감독과 사이가 틀어져서 바르셀로나에서 임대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골키퍼에는 티보 쿠르투아(레알 마드리드) 선수죠. 쿠르투아는 이 미터에 달하는 신장과 뛰어난 선방 능력이 강점 골키퍼죠. 그는 이십일 이십이 시즌 어, 유에파 챔피언스 결승전에서 신들린 선방수를 펼치며 레알 마드리드의 우승 트로피를 안겼었습니다. 하지만 이십삼 이십사 시즌을 앞두고는 십자인대 파열돼서 어, 대부분의 경기를 못 뛰었던 쿠르투아 골키퍼입니다. 자, best 십일에는 맨시티 선수 세 명, 레알 마드리드 선수 세 명, 바르셀로나 선수 두 명, 리버풀 선수 한 명, 바이에른 뮌헨 선수 한 명, 파리 생제르맹 선수 한 명입니다. 만약에 이들이 한 팀이었다면 리그랑 유씨엘 모든 경기를 다 휩쓸었을 것 같은 강팀이죠. 모든 경기를 다 전승으로 제패할 수 있는 대단한 슈퍼팀이었을 겁니다.